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6월 30일 연중 제13주간 월요일 마태복음 8장 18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둘러선 군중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고 명령하셨다. 그때 한 율법학자가 다가와 예수님께 스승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그분의 제자들 가운데 어떤 이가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20여 년 전 수녀원 입회를 앞둔 저는 예수님을 따른다는 설렘으로 가슴이 뛰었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었을지언정 같은 지향으로 모인 동지들이 있어 든든하기도 했습니다. 기도하며 일하라는 수도의 흐름 안에서 배우는 제자됨, 따름의 조건들이 제 삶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연세 드신 부모님을 보며 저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살아내야 하는 성소의 무게를 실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최우선 순위를 분명히 세우고 뒤를 돌아보지 않으며 철저히 투신해야 하니 말입니다. 제자의 길에 있어 예수님의 요구는 절대적 우위성을 지닌 것으로 엄숙한 결단을 통해 내적 자유 안에서 같이 선택을 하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는 일도 허락하지 않으시고 너는 나를 따라라 라고 단호하게 요구하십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가끔은 그 말씀들에 위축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삶과 운명에 동참하도록 우리를 재촉하시는 예수님을 탁 믿고 하느님의 섭리 안에서 믿음, 희망, 사랑을 청하며 제자로서의 용감한 걸음을 다시 떼어봅니다.
그 어설프고 불완전한 한 걸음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시작이자 완성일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섭리 안에서 믿음, 희망, 사랑을 청하며 제자답게 용감히 걸어갑시다. 투칭 포교 베네딕토 수녀회 전혜진 요세피나 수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